딱 분별하십시오. 방해하는 표적이 하나 있고, 방해하는 표적이 하나 있고, 하나는 너를 실험하는 표적도 있고. 그렇게 방해하는 표적은 어떤 것들이냐? 내가 진짜로 법이 맞아서 법이 좋아서 내가 좋아서 막 가면, 내가 좋아서 가가 좋아지면 내한테 탁한 기운은 떨어져 나가야 돼요. 내가 좋으면, 예를 들어서 좋은 맑은 물이 되기 시작을 하면 탁한 물에서만 사는 고기는 떠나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 내가 질이 좋아지고 맑아지면 질이 나쁠 때 같이 놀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정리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 정리를 못하게 하려고 발부둥을 치는 게 있죠. 요래 갖고 표적으로 막 들어오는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중요할 때 이렇게 공부하러 간다 하니까 방에 트는. 어떤 때는 막 몸이 주기가 틀리고 막 뭐 설사를 하고 막 이렇게 하는 때도 있어요. 그러면 요런 것들을 탁 치고 내가 이걸 알아버리면, 모르니까 자꾸 그러는 거거든요. 알아버리니까 네가 아무리 나는 아무리 이렇게 해도 오늘은 이렇게 가야 된다. 이렇게 하니까 조금 그러다가 한 5분쯤 지나니까 그만 아무 짓도 안 하거든. 못 걷겠다 이래 되는 거죠. 응? 그러니까 내가 약하면 계속 매달려서 막 푸싱을 하는 거죠. 근데 내가 각오를 딱 세우니까, 사람은 내가 각오를 세우면 어떻게 되냐? 내 인생을 살라고 내가 정비를 딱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귀신도 탁한 기운도 내를 어떻게 할 수가 없게 돼 있는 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신 차리라 그러는 거거든요. 내 정신을 차려버리면 천신도 우리한테 함부로 할 수 없는 게 인간입니다. 내 정신을 바짝 차려서 바른 길로 가는 데는 방해를 못하게 돼 있다. 그러니까 내가 어영부영, 뭔가가 이게 약하니까, 아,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하니까 이때 자기들 방법으로 끌고 가는 거죠. 약하니까. 근데 우리가 살다가 생활이 좀 어렵게 돼가지고 하다 보니까 내가 70%의 내 정신으로 못 살고, 이런 거 뭐 어영부영하게 지금 뭐 결정도 잘 못하고 이래 50%에 있단 말이죠. 이러면 귀신들이 우리한테 달라붙는 조건을 주는 겁니다. 사람이 어려울 때 귀신이 달라붙지. 내가 건강하고 잘 나갈 때는 귀신들이 함부로 왔고 탁한 기운은 내한테 못 오게 돼 있어요. 3대 7의 법칙이 있었어요.
방해를 하러도 못 오고 탁한 게 와갖고 한 번에 내한테 어떠한 작용을 못 하기 때문에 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좀 어려워져 가지고 힘들 때, 요럴 때는 50대 50이 돼야 그때부터 귀신들이 출몰을 하고, 내가 여기서 40으로 다운되고 30으로 다운돼 버리면 귀신이 발복하기 좋은 환경이 되니까 이때 전부 다 들어와 가지고 나를 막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제 엉망진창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엉망진창이 되니까 저 전바치를 찾아가든지 박수를 찾아가든지 뭐 스님을 찾아가든지 너무 힘을 빌려야 되는 거죠. 그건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적 받는 것들도 좀 더 내가 약할 때 표적이 들어오고, 내가 만일에 이 사람이 어디 몸을 아픈 사람을 내가 만날 거다. 내가 지금 오늘 어디 이런 표적도 받아요. 제자기 때문에 공부시키는 표적이 온단 말이죠. 누가 오늘 내가 만날 사람이 굉장히 몸이 안 좋네. 이런 표적을 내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와가지고 이래면 예, 알았노라고. 응? 알겠다고. 이러면 샥 내린단 말이죠. 표적이 없어져요. 없어지는데, 알고 나면 표적이 없어지는데, 모르니까 계속 가르쳐 주려고 드는 거죠. 그래서 언제까지 표적이 있냐면, 옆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저 사람 건갑다. 저 사람이 내처럼 아픈다. 이러고 알았어요. 인자 없어져요. 그런 식으로. 이게 표적이라는 것이 가르쳐 주는 것들도 있고, 방해하는 것들도 있고. 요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방해하는 것들은 내가 정신을 바짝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 목적을 내가 가는 거를 요렇게 요렇게 해도 나는 요렇게 해야만 된다라고 하면 조금 있으면 없어집니다. 그런 것들이, 빵꾸나고 자꾸 하는 거 오늘 뭐 기분이 좀 이상하고 막 안 가야 될 거 가는 거 아이가? 자꾸 이렇게 해서 하면 니는 얻어 걸리갖고 다음에도 그러고 다음에도 그러고 다음에도 그러고 계속 니를 그렇게 하거든요. 그럼 계속 어려운 일이 또 뭔가 갈락하면 이런 일이 생기는 게 그게 지금 방해하러 들어오는 거예요. 한 번은 잡아야 되는 거죠. 나의 이게 근기를 실험하는 거니까, 그럴 때는 한 번은 내가 바른 길은 가기 위해서 딱 한번 그어야 된다. 그러면 그런지 못하죠. 이해가 됩니까, 이제?
네.